안녕하세요. 안전제일 포트폴리오 166주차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투자 만담, 오늘은 달러는 투자 자산이 아니라 보험성 자산이다로 이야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우연히 달러 투자로 큰 돈을 벌었다는 유튜브를 보게 됐는데 대단하십니다. 예, 그분 열심히 책도 팔고 강의도 팔고 이제는 매매 프로그램까지 파시던데 적당히 하셔야죠. 이야기를 들어보니 계좌를 여러 개 만들어서 물타기 하는 방법이던데 뭐 그럴듯하게 포장해서 마치 특별한 기법인 양 이야기를 하지만 정작 명확한 인정은 없고 죄다 말뿐입니다. 이런 건 뭐 볼 것도 없습니다. 이런 사람들 자칭 전문가도 아니고 유튜브도 아닌 이 작가라는 칭호를 쓰던데 이름값 제대로 하고 있죠. 아주 소설을 쓰고 있습니다. 예, 이 소설 같은 컨텐츠의 문제가 뭐냐면은 이걸 접한 사람들이 달러를 투자 자산으로 착각하게 만든다는 겁니다. 제가 초등학교 때 80년대 중후반이죠. 1달러에 800원 정도 했습니다. 40년이 지난 지금 1400원이죠. 40년 동안 75% 올랐습니다. 이것만 봐도 알 수 있죠. 개인이 투자할 거 못 된다는 거. 이러면 또 외환 딜러라는 직업도 있는데 왜 안 되느냐는 분들 있을 겁니다. 이런 사람들은 외환 딜러를 그냥 달러 투자하는 사람 정도로만 알고 그 자금의 규모나 성격, 목표 수익률, 매매 방식 등을 모르고 하는 소리죠. 여러분, 환율이라는 것은 일반 자산과 다릅니다. 환율은 상대 국가에 대한 자국의 돈 가치, 즉 경제력을 상대적으로 나타내는 지표라 할 수 있습니다. 원달러라 하면은 미국과 한국의 상대적 지표가 되고 원엔의 같은 경우에는 그 상대가 일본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환율은 각국의 경제 상황에 따라 그 차이를 좁혔다 늘렸다 하면서 일정 구간을 반복한다는 겁니다. 예, 우리가 원달러 차트를 펴두고 시세의 변화를 분석해보면 달러 투자해서 돈 벌기 참 어렵겠다는 생각도 드실 거고, 좀 더 경험이 있으신 분들은 아, 우리 시장과 반대로 움직이는 것 같이 보이기도 할 겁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단순하게 이 달러의 시세 변동만을 두고 특성을 이야기해 보자면 첫 번째, 변동성이 적고 일정 구간을 반복한다는 겁니다. 코스피 지수처럼 우상향하지도 않고 그렇다고 인버스 상품처럼 우하향하지도 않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두 번째 특징은 정확히는 아니지만 대략적으로 우리 시장 지수와 반대로 움직인다는 것입니다. 바로 우리가 달러를 투자 자산이 아닌 보험 자산으로 활용할 수 있는 아주 중요한 특징이죠. 이 달러의 역사적 고점을 보자면 바로 우리 IMF 구제금융 당시 잠깐 2,000원을 찍었던 적이 있었고, 그 이후에 리만 브라더스 파산, 각종 금융위기 때마다 폭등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예, 바로 이런 특성으로 달러를 위기에 대비한 보험성 자산으로 활용할 수 있다는 겁니다. 우리 헤지라고도 하죠. 예, 흔히 우리가 하락장을 대응하기 위해서 투자하는 지수 인버스 상품보다 달러가 훨씬 유리한 이유를 말씀드리자면 가끔 한 번씩 말씀드리죠. 인버스는 시장이 우상향한다고 가정했을 때 0으로 수렴하는 종목입니다. 예, 게다가 인버스는 달러와 다르게 현물이 없는 가상의 파생상품으로 유지 비용이 발생하기 때문에 기초지수가 상승했다가 다시 매수 시점으로 하락을 해도 원래의 가격으로 돌아갈 수 없는 투자 상품입니다. 즉 물리면 답이 없다는 말이죠. 하지만 이 달러는 인버스 상품처럼 동등한 비율로 지수의 하락을 반영하지는 않지만 월등한 안정성으로 위기를 대비할 수 있는 최고의 보험 상품이 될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금과는 또 그 성격이 다릅니다. 우리 안전제일은 해외 ETF를 달러로 직접 투자하기 때문에 좋은 달러 보험 하나 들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달러에 대한 저희 생각을 한번 이야기해 봤는데 참고하시면서 안전한 투자 이어가시길 바랍니다. 그럼 핵심 요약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만담 핵심 요약. 무지성 컨텐츠로 인해 달러를 투자 자산으로 오해할 수 있는데 달러는 위기를 대비한 보험자산으로 운영을 해야 한다로 요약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이어서 운영 현황 보겠습니다. 국내 ETF 운영 현황, 투자기간, 기간 전체 이렇게 되고요. 시장이 아주 안 좋습니다. 지난주 대비 0.9% 줄어들었네요. MDD는 아직 그대로 잘 유지하고 있습니다. 예. 기타 비교 자산들 난감하죠. 예. 비중 현황 보겠습니다. 시장 탓할 필요 없습니다. 시장이 주는 만큼 먹는 거죠. 예. 코덱스 200 지난주 잔고 대비 2% 줄여서 7% 비중 가져가고 있습니다. 코덱스 레버리지 1% 줄여서 1% 비중 가져가고 있습니다. 지난주 대비 2% 줄여서 4% 비중 가져가고 있습니다. 지난주 6% 있었겠죠. 6% 있어서 2% 줄여서 4%, 4% 전체 자산의 4%라는 뜻입니다. 예. 150 레버리지 1% 줄여서 1% 비중 가져가고 있고요. 리츠 부동산 인프라 1% 줄여서 3% 비중 가져가고 있습니다. 예. 조금씩 차이가 나죠. 3%, 37에 21, 한 210만원 정도 되는데 조금 229만원. 요 소수점 다 삭제하거나 반올림합니다. 예, 이거 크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예.
대충 따라오시면 되죠. 국고채 30년 증감 없이 10% 비중 가져가고 있습니다. CD금리 액티브 단기 채권으로 같은 상품이죠. 예, CD금리 정기예금성 자산으로 비중 조절 후 남은 현금으로 수시 매수합니다. 비중 변동에 큰 의미가 없죠. 남은 휴면 자금 생기면 안 됩니다. 이자 조금이라도 더 받아야겠죠. 예, 이어서 해외 운영 현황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전제일 2 해외 ETF 성과 비교 이렇게 진행되고 있고요. 지난주 대비 2.5% 올랐네요. 예, MDD 잘 유지하고 있고요. 예, 기타 동기간 비교 자산들, 예, 이렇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예. 뭐 나스닥 비교했을 때 MDD는 6분의 1 수준밖에 안 되죠. 예, 바로 이겁니다. 안전제일이 추구하는 목적이. 요거는 예, 한 반 정도 따라가고 있으면서 MDD는 6분의 1밖에 안 된다. 예. 비중 현황 보겠습니다. bito 지난주 대비 1% 늘려서 4% 비중 가져가고 있습니다. ief, 예, 점차 점차 줄여서 포트폴리오에서 IEF는 빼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난주 대비 9% 빼서 9% 줄여서 16% 비중 가져가고 있습니다. ief 대신에 VNQ, 예, 미국 리츠 부동산 ETF입니다. 요걸로 바꾸겠습니다. 예, mchi 증감 없이 5% 비중 가져가고 있습니다. qld 1% 늘려서 5% 비중 가져가고 있습니다. 요거는 우리 단기 채권과 비슷한 거죠. 미국의 단기 채권입니다. 정기연금 자산으로 비중 조절 후 남은 현금으로 수시 매수한다. 이게 배당이 한 4%에서 4.5% 정도 나옵니다. TLT, 예, 보유 비중 없습니다, 지금. UPRO S&P 3배수죠. 1% 늘려서 6% 비중 가져가고 있습니다. 예, 166주차 여기서 마치고 다음 주 화요일 날 또 찾아뵙겠습니다.